분상제주택 실거주 의무 폐지 관련 법안이 국회 법사위를 통과했습니다. 실거주 의무 삼 년 유예 방안 국회 통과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둔촌주공 등 수혜단지 주변 중개업소에는 전월세를 놓겠다는 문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올해 십일월 입주가 예정된 서울 강동구 올림픽파크 포레온 주변 중개업소 관계자는 고금리로 잔금 대출 부담이 컸던 입주 예정자들이 실거주 삼 년 유예로 한숨을 돌린 이들이 많다며 입주 물량 총 일만 이천삼십이 세대 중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사천 세대 정도가 전월세로 나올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실거주 유예 등을 담은 주택법 개정안이 오는 이월 이십구일 국회 본회의에서 최종 통과되면 둔촌주공 재건축은 최초 입주와 동시에 한 번은 전세를 놓을 수 있습니다. 국토위 여당 간사는 현실적인 여러 사유로 직접 입주가 힘든 실수요자들이 많다며 여야 논의를 통해 실거주 의무를 삼 년 유예하는 것으로 법안이 합의됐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삼 년 유예하는 방안이 또 다른 분쟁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전세 계약이 보통 이 년 단위로 진행되고 이 년을 추가 연장하는 계약갱신 청구권이 있는 상황에서 삼 년 후 실거주를 해야 하는 집주인과 세입자 간의 갈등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알일일사 연구원은 이 년 전세에 일 년 특약을 넣어 계약을 맺는 방식이 될 것 같다며 갱신 청구권에 맞춰 실거주 유예를 사 년으로 진행하거나 또는 주택 매도 전까지만 실거주 의무를 충족하도록 하는 게 나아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유예기간 삼 년은 더불어민주당이 고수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실거주 의무 도입 취지가 삼 년 전 시장이 과열되던 당시 전세 끼고 주택을 구입하는 갭투자 등 투기를 막겠다는 취지였다며 의무기간 유예가 다시 갭투자를 허용하는 신호를 주지 않도록 전세 계약 갱신 청구권을 쓸 수 없는 삼 년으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총선을 한 달여 앞두고 여야가 성급하게 절충안을 마련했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참여연대는 거대 양당이 총선을 앞두고 실거주 의무 유예안에 합의했다며 선거철만 되면 반복되는 규제 완화 정책은 서민의 주거 안정성을 훼손하고 동시에 자산 불평등을 심화시킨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